Have this feeling, haven't felt for so long. Took a hold of me and won't let go. I've been sleeping, caught me off my guard. 'Cause you're in my space and now I'm so. Pull me towards you and I cannot fight it. My head's underwater, I try to disguise it. Want you to hold me, though we haven't spoken. I need that something to get me to open.
이 추파추스 같은 게 사실 뺐다 꼈다 하면서 경쾌한 소리 나는 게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들려드릴까요? 아라누나. 안녕하세요, 아라누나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출퇴근길에 스피드플레이 파워링크 ZERO 제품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스피드플레이를 끼고 자전거 출퇴근한 느낌은 어떠냐고요? 전 사실 스플을 처음 껴봤어요. 어, 아라누나가 운동신경이 있어서 한 번에 낄 줄 알았는데 아직은 어색해서 한 번에 팍은 안 껴지더라고요. 근데 또 그제보단 어제가 낫고 어제보단 오늘이 낫더라고요. 뺐다 꼈다 편리하게 할 수 있다는 용이점이 있었어요. 언덕에서 cleat을 뺄 경우에 다시 끼기가 어렵잖아요. 앞뒤도 봐야 되고, 뭐 스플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은 확실히 장점이 있다는 거. 한 번에 확 껴지더라고요, 그때는. 제가 언덕이나 이렇게 경사진 곳에서 다시 한번 cleat을 껴보겠습니다. 한 번에. 그리고 가장 크게 느꼈던 점은 어, 이 추파추스 같은 게 동그랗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동그란 만큼 힘이 한 번에 모아지는 느낌? 그래서 힘 전달력이 굉장히 좋다는 생각도 들고요. 조금 쉽게 빠지는 easy cleat을 제가 장착했잖아요. 어, 이거 너무 쉽게 빠지는 거 아닌가? 했는데 댄싱을 할 때도 쉽게 빠지지 않고 잘 잡아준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양발형의 장점, 제가 가민에다가 삼 초 밸런스 화면을 넣었는데요. 양발형의 장점답게 왼쪽, 오른쪽 어떻게 제가 밸런스에 맞게 타고 있는지 네, 너무 확연하게 숫자로 드러나니까 제가 오른발을 습관적으로 오른발에 힘을 줘서 타고 있었더라고요. 조금 고쳐야 되는 부분도 제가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언박싱한 영상도 한번 보러 가보시죠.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이라면 cleat을 사용하고 계시거나 지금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궁금해서 클릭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그리고 스피드플레이 유저라면 이 제품만을 기다렸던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작년에 출시되려고 했는데 출시가 많이 늦어졌죠. 이번에 이 제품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짜잔! 와후 파워링크 ZERO 제품입니다. 기존의 스피드플레이 방식에 파워미터를 더해서 나온 파워링크 ZERO. 스피드플레이 페달은 시마노와 다른 결착 방식으로 매니아들이 많은 페달인데요. 스피드플레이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이 제품을 쓰는 이유는 장점이 명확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바로 양면 결착 방식인데요. 제가 시마노를 쓰면서 불편했던 점은 한 방향으로만 껴야 되니까 출발하거나 그 언덕에서 뺐을 때 다시 끼우기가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요. 대부분 사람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 제품은 그런 부분이 양면 체결 방식이라 편리하다고 하더라고요. 기존 스피드플레이 페달의 장점을 그대로 살려서 파워미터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스프를 사용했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까 싶어요. 먼저 소비자 가격은 dual, 양쪽 파워미터가 있는 제품이 백사십만 원, 한쪽 싱글 제품은 팔십오만 원인데요. 싱글은 파워미터에 입문하시는 분이라면 좀 더 저렴한 싱글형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dual 모델은 약간 가격이 비싸지만 양발 파워를 측정해서 정확한 파워와 밸런스가 나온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 우선 unboxing을 해보겠습니다. 비싼 만큼 패킹이 예쁘게 나왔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예쁘죠? 짜라란. 어, 일단은 제품을 보여드리기 전에 unbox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되게 특이한 거는 여기에 이제 에어로 할 수 있게 바람을 가를 수 있게 또 에어로 해줄 수 있다는 거. 음, 이렇게 들어있고요. 오른쪽, 왼쪽. 그리고 충전기도 있고 볼트도 종류별로 있습니다. 그리고 cleat shoes마다 굴곡면이 달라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베어링, 그리고 파워링크 ZERO quick start guide. 생각보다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일단 외형을 먼저 볼게요. 오래 기다리셨죠? 금속 플레이트 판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기존에는 옆쪽으로 딱딱하게 잡아줬지만 지금은 이제 모든 면에서 힘 전달력을 백 퍼센트 올려줄 수 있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돌려도 양면이 똑같아요. 일단은 파란색 점멸등도 보이죠? 여기에 이제 충전이 또 편리하다고 해요. 그래서 파워미터에 C핀으로 충전하는 날이 <laughs> 있네요. 또 이제 보조 배터리나 기존에 갖고 계시던 배터리 잭에다가 연결해서 충전하면 칠십오 시간, 되게 오랫동안 가죠? 칠십오 시간이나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쪽에 구리스가 들어갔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고무로 이렇게 막, 막아져 있네요.
어, 너무 귀엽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금속 플레이트가 뭐 견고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발로 밟았을 때 힘을 잘 받아줄 것 같아요. 요거 두 개의 무게를 한번 재볼까요? 지금 스펙상으로는 이백칠십육 그램이 나오는데 진짜 그럴까요? 백삼십팔? 두 개 해서 이백칠십육 그램 맞네요. 이제 이렇게 외형을 보았다면 뒤에 있는 자전거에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한번 페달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달 빼는 건 이렇게 여기다 끼고 페달을 밟고 제 몸쪽으로 있는 힘껏 껴주면 빼주면 됩니다. 네, 렌치 하나만 있으면은 쉽게 페달을 교체할 수 있어요. 힘껏 정도? 그러면 교체 끝! 너무 귀여운데요? 제가 이제 cleat을 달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저는 대략적으로 탈 수 있게끔만 맞추고 정확한 피팅은 가서 전문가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되게 특이점이 있어요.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페달과는 달리 페달에서도 에어로함이 느껴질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어요. 되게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 쓴 게 느껴지시죠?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게 오래 간다는 점 알고 계시나요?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것들은 오래 쓰면 육 개월, 짧게 쓰면 삼 개월 이렇게 분기당으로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요거는 제가 후기 보면은 삼 년, 오 년 동안 한 번도 바꾸지 않고 오랫동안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워커블이라 걸을 때도 또각또각 소리가 안 나고 걸을 때도 편하다고 합니다. 스피드 플레이 하면은 장력이 세다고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easy tension cleat이라고 여성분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추가적으로 구매할 수 있게끔 별매품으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회색으로 된 거는 장력이 약하신 분들. 원래 사용하던 cleat에는 빨강이, 노랑이, 파랑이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따로따로 판매했잖아요. 요거는 영 도부터 십오 도까지 요거 하나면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 나사선 보이죠? 그러니까 아까는 상하, 지금은 이제 좌우를 피팅할 수 있어서 조금 더 세밀한 피팅이 가능해요. 말씀드렸다시피 각도 조절은 여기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좌우도 맞춰보고 딱 이 정도로 하겠다 하면은 일단 모를 땐 가운데로 장력이 약한 커버를 씌우면 여러분 이렇게 완성! 이제 페달과 cleat을 장착해봤으니까 한번 나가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 플레이의 장점과 거기에 파워미터까지 결합된 이 제품, 제가 써보기에 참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